이제 7번 1보다 큰 세 실수 ABC에 대하여 로그 AC는 3 로그 BC BC 카드 로그 AB의 값을 구하시오. 아, 뭐야 이거. 로그 AB를 어떻게 찾아? 저기 C는 누군데, 너는 누군데? C는 C를 죽여버려야지. C를 죽여버리겠어. C를 죽여버리겠어. 어떻게 죽일까? 밑을 맞춥시다. 일단 밑을 맞춰야지 뭘 죽이든 자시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떡이 되든 뭘 할 거 아닐까? <laughs> 어떻게 밑을 맞출까? 진수는 맞춰있네. 자리 바꾸는 변형. 아까 전에 맨 처음에 했던 밑변환 공식. 진수랑 밑을 바꾸는, 아, 밑변환 공식이 아니죠. 밑하고 진수를 바꾸는 그런 무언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를? 바로 여기에 있는 힌트를. 자, 가보겠습니다. 분수 역수꼴로 바꾸면 로그 C의 A분의 1은 3 로그 C의 B. 와, B 존나 못써. B분의 1 이렇게. 밑이 C로 같아졌어. 얘들아, 밑이 C로 같아졌다고. 밑이 C로. 그럼 너 좀 잠깐 올라갈래? 너 올라가. 올라가 봐. 아, 뭐 잘 보여. 3, 3아. 너 양변을 3으로 나눠서 넌 내려와 볼래 한번? 자, 내려오니까 얘는 3분의 1이 될 거고요. 다음 얘는 로그 C의 B랑 여기가 로그 C의 A가 됩니다. 와, 이거 뭔데? 밑이 C로 똑같아. 아! 밑이 C로 똑같아. 밑이 C로 똑같아. 그럼 죽여버릴 수 있어. 삼가 고인의 C를 보냅니다. 얘 누구? 밑은 밑으로, 그 다음에 진수, 위에 있는 애는 위로, 진수로. 로그 B의 A는 3분의 1. 로그 AB 구하래. 로그 AB 아까 전에 문제 풀었었잖아. 몇 번째 동영상인지 모르겠다. 씨. 자, 얘네 둘 또 바꿔주면 로그 A의 B가 되면 연습하라고 했습니다. 얼마? 바로 3 되겠습니다. 뭐니 이게 뭐니? 너무 쉽지 않니? 뿅.